음악여행 Lalala 안녕하세요, 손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음악 너무 잘 들었어요.
네.
예.
<laughs> 잘했어요.
오. 저도 그 이 녹화 전에 씨디를 받았어요. 씨디를 들어보라고 처음
네.
음.
들었는데 조금 충격이었어요.
예.
음.
이 말도, 노랫말도 너무 좋고.
예. 요즘 음악 같지가 않아요.
예.
저도 역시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에 확 꽂히면서 전 개인적으로 그리워져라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아, 저는 아침에 이제 신선한 그 유기농 채소를 먹는 듯한, 예, 그런 신선함을, 예, 그런 신선함을 느꼈어요.
아, 때가 묻지 않은 느낌. 음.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예.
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시지 않을까. 양병집 선생님께서 뭐 발굴을 했다. 처음에 발견하고 세상에 알렸다. 이렇게 설명드려도 될까요?
저기 일집을 돈 이렇게 제작해 주셨죠.
그렇죠. 돈 되는 거죠. 제작이. 예,
<laughs>
오.
예.
<laughs>
그리고 뭐 지금 것도 가끔씩 만나가지고 용돈도 주시고 그러세요.
어.
아, 양병집 선생님 하면 전인권 씨를 발굴한, 예, 그런 분을
<laughs> 그렇죠.
예, 예.
알고 있는데,
예, 여러 명이 있으시다고 하시, 하더라고요.
예.
발굴하신 분이 음. 보컬 하시는. 음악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어릴 때부터 노래 잘했어요. 그냥.
노래 잘하고.
아,
그래서 노래 잘하니까 이제 제가 교회를 다녔었어요.
네.
음,
교회에서 왜 성가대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솔로 같은 거 독창 부르고 그러잖아요.
음, 솔리스트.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거 이제 맡아서 하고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는 이제 친한 오빠가 자기 여자친구가 죽었는데 그, 그거를 편지로 써가지고 나는 붙여야 돼, 나는 딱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노래를 <laughs> 처음에 이제 만들었었던 게 그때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음. 그 음을 붙여달라 그런 거예요? 그게 첫 작곡이고,
예, 예, 예.
제가 들었을 땐 이미 중학교 때 처음으로 곡을 썼다고 들었는데,
음.
그때가 중학교 때예요.
아,
그리고
그러니까 국법이나 이런 거, 작곡법이나 배운 것도 아닌데.
그, 예.
그냥 감으로.
오.
그때 악기 같은 거는 다루실 줄 아셨죠?
대단하시네요.
피아노 조금 쳤었는데 언니가 저랑 삼 년 차이 나는데 언니가 기타를 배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클래식 기타를 하나 엄마한테 뭐 졸라가지고 사왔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음. 기타를 배운다고 그러면서 한 일주일간 기타를 치더니 안 쳐요. 음. 그래가지고 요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이렇게 치다 보니까 뭐 F 코드도 나오고 막
어,
아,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어.
말씀 되게 잘하시는 요래.
눈, 눈대중으로, 예.
음악 평론가들한테는 천재라는 어떤 수식어가 많이 들리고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뭐 천재라는 거가 뭐 내가 천재다, 내가 천재가 아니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천재는 뭐 집중하고 있을 때는 누구나 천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소리를 들을 때. 어...
예.
아니 저는 또 그리고 딱딱 처음 뵌 순간 또 음악을 들었을 때 또 당장이라도 내가 떠나고 싶고 그런 마음을 먹었을 때 언제라도 짐가방을 꾸릴 수 있는 또 그런 자유로움이 느껴져요.
음. 음. 음.
어떠세요? 정말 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바로 떠나실 수 있나요?
그럼 떤, 뭐, 아유, 뭐 가라 그러면 방 빼야죠, 뭐.
가라 그러면 가고 뭐 부르는 데 있으면 가고 뭐 며칠 있다 오고 그냥 모르겠습니다.
어디 얽매이는 거 좀 싫어하시고. <laughs> 얽매여 보신 적이 없으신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 좀 불편하세요? 예, 카메라가 좀 여러 대가 막 이렇게 좀 있고 좀 조명도 이렇게 비추고 모든 사람이 우리 지금 손지연 씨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음.
저, 저 구경하고 있어요, 저도.
아, <laughs> 구경하고 계시고.
예.
그래요.
네.
예.
네, 가수는 이제 음악을 통할 때 대중들에게 가장 진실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 손지연 씨의 궁금증을 음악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조각배와 호떡 한번 들어보시죠.